사두 사두 사두. 나모 부다스. 부처님께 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사성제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괴로움과 괴로움의 원인을 계속 여러분들이 동영상 통해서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생각 들으면서, 많은 생각 떠오르면서 동영상을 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부처님께서 이 사성제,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를 배우는 것이 항상 강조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도 알아야 할 것도 실용해야 할 것도 바로 사성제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늘 사성제를 강조하셨다고 합니다. 어, 경전을 보면 그 말씀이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어, 사, 상유타니카야 잡아함경을 보시면 거기에서 부처님과 제자들의 어떤 이야기가 있는데 그 이야기 중에서 어, 불 붙은 사람이 뭐 옷이나 머리에 불 붙은 사람이 어떻게 행동할까요? 이렇게 부처님이 제자들한테 여쭤 물어봅니다. 제자들은 세존이시여, 불 붙은 사람은 어떻게든 불을 끄시려고 노력할 것이다. 이렇게 대답하셨더라고 합니다. 옷이나 머리에 불 붙이면 사람이 정신없고 사람이 어떤 뭐 해야 되는지도 생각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어떻게든 불을 끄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때 부처님 하시는 말씀이 그 불을 붙이는 중에서 만약에 불을 못 붙이게 되면 어떻게 되냐고 물어봅니다. 그때는 사람이 죽습니다. 바로 죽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부처님 하시는 거는 불을 붙여서 우리 머리나 옷에 불 붙어서 어, 불을 어, 끄지 못해서 어, 사실 저희가 어, 한 번만 돌아갑니다. 한 번만 죽습니다. 그러나 이, 유, 이 윤회를 하게 되면서 수많은 동안은 우리는 죽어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도, 죽어가는 와중에도, 불 붙인 상황에서도 우리는 사성제를 어, 생각하고 사성제를 어, 깨칠 수 있으면 그만큼 중요한 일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기에 비유를 해서 방편적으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바로 사성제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윤회를 하면서 어, 생로병사를 겪으면서 어, 이 있는 것은 바로 사성제에 대한 확실한 깨달음이 없어서라는 것은 부처님이 에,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사실 어, 노력에 인해서 노력을 해서 사성제에 대한 그 의지를 어, 정확히 가져야 됩니다. 그거 잔더라고 합니다. 사성제에 대한 정확한 의지를 가져서 생각을 해야 되고, 왜냐하면 나는 사성제를 이해할 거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위리야, 위리야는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그 사성제를 얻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우싸, 우싸는 어, 이제 애를 써야 된다는 거죠. 우싸는 애를 써야 되는 거죠. 자꾸 어, 애, 애 써야 되는 거죠. 그 두, 그 다음에 부처님 말씀하시는 거 아디, 아디카 우싸, 아디카 우싸라는 거는 어, 더욱더 애를 써야 된다는 거죠. 한, 한 번에 안 된다면 계속해서 더욱더 애를 써야 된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사티, 사티는 이제 어, 마음 챙김을 어, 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삼프잔, 그거는 어, 그 새김과 알아차림, 새김과 알아차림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 저희가 어, 이 사성제에 대한 음, 노력, 그 사성제에 대한 어, 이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 않으면 이 사성제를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마치 불 붙인 사람이 불을 크려고 노력을 하죠. 여러 가지 노력, 여러 가지 방법, 방법을 쓰잖아요. 여러 가지 방법을 쓰잖아요. 그런 것 같이 저희도 이 사성제를 이해하려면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지. 우리가 어, 지혜로운 사람은 사성제를 생각하지 않으면서 살지 않다는 거죠. 그, 그것이 어, 불 붙어도 우리는 어, 차라리 어, 죽기 전이라도, 자, 죽어가는 상황이라도 우리는 사성제를 깨치지 못하면 그 순간이라도 사성제를 깨치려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에 그 말로 부처님이 얼마나 중요하게 사성제를 말씀하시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계속해서 내가 그 여러분들한테 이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어떤 기도 방법을 하시더라도 어떤 수행 방법을 하시더라도 이 사성제에 대한 어, 이제 핵심적인 어, 정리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괴로움이라는 거 어떤 건지 이해를 하셨고, 그 다음 괴로움의 원인을 어, 공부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공부하다 보니까 괴로움의 원인은 바로 어, 갈애라고 얘기 들었죠. 갈애라고 여러분들이 아셨습니다. 그것도 어, 이제 감각적 욕망에 대한 갈애가 있고, 우리가 자꾸 우리 어, 육체를 어, 즐기면서 우리 삶을 살아가는 어, 그것이 바로 어, 감각적 욕망으로 어, 설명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이 우리가 영원히 살고 싶은, 그리고 영원하다고 생각하고 싶은 그 마음이, 내가 하는 일, 모든 일들이 영원, 영원하다, 영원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도 바로 그거는 어, 유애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색계, 무색계 어, 육기에 대한 굉장한 어, 집착이 여기서 갈애라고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유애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내가 사라지고 싶던 마음, 그리고 내가 아, 이 삶이, 삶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 너무 괴로워서, 너무 힘들어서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뭐 자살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우울증도 걸리고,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는 괴로움의 원인이 알고 괴로움이라는 뭔지 알게 되면서 우리는 그 마음을 어, 편안하게 어, 알아차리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금전적인 마음이 내시, 내세 마음을 내면서 어, 불교의 공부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어, 나와 나의 것에 대한 집착을 인해서 이 갈애라는 어, 번뇌를 생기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윤회하는 것의 원인이 된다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진리는 어, 멸성제라고 합니다. 그것은 니로다 어, 사त्야라고 하는, 니로다라는 건 멸하다는 거고, 사짜라는 건 진리고, 그러니까 이 네 가지 선수로 진리에서 세 번째 진리 바로 니로다, 멸성제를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는 그러면 이 멸성제를, 왜냐면 니로다가 되려면 우리가 이 갈애가 없어야 된다는 것을 어, 이제 어, 아시, 아시게 된 거죠. 갈애라는 것은 나와 나에 대한 집착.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은 나라, 나로 가지든지 아니면 나의 것이라는 것을 가지든지 그것이 바로 중생의 마음입니다. 그러면 어, 이 고집멸도 중에서 이렇게 사성제 중에서 제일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해가 되면 우리는 깨달음을 성취할 수 있는 이제 어, 그런 지혜를 얻게 되는 거죠. 어, 사실 이거를 어, 표현, 표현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병을 치료하는 어, 방법을 잘라는 것이 좋은 의사는 어, 어, 병, 어떤 병인지, 왜냐면 괴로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됐죠. 우리, 우리가 갖고 있는 병은 그것을 치료하는 어, 방법을 어, 잘라는 것이 어, 우리는 지혜, 그, 어, 지혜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음, 우리가 이 멸성제는 어, 어떤 음, 일이 인해서, 어떤 방법으로 인해서, 어떤 방법으로 인해서 이 어, 괴로움을 없애야 한다라는 것이 이해하는 것은 바로 음, 멸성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실 좋은 의사는 이 병은 어떤 음, 이유로 생긴 건지 이제 원인이 알았잖아요. 원인이 알았으니까 어떤 방법으로 이걸 어, 없애야 하는지 이제 아는 거죠. 어, 만약에 생긴 병이 어, 완전히 이제 어, 배설시켜서 어, 이 치료 방법을 하든지 아니면 어, 씻어서 아니면 수술해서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하셔서 아니면 약, 약물로, 약으로 치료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이런 식으로 어, 좋은 의사는, 병을 잘 알았던 의사는 어떤 방법으로 이 멸하게 만들 수 있는지 알아내는 겁니다. 그와 같이 우리는 이 괴로움과 괴로움의 원인을 잘 알게 되면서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이 괴로움을 없애야 하는지에 대한 이제 지혜를 알게 되는 거죠. 사실 그걸 이제 그 다음 음, 어, 사성제 어, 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멸도란 연결되어 있는데 어떤 방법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발전도이죠. 내가 이제 다음 시간에 그 발전도에 대한 이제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어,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거는 이 괴로움이 어, 아니면 갈애가 왜 생기는지, 어떻게 생기는지, 어, 그러면 우리가 멸한다면 이 갈애가 왜 우리가 멸 못하는지 대한 어, 여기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어, 오취온을, 오취온, 그리고 이제 어, 어, 육초를 통해서 특히 안이비설 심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색수상행식을 어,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저희는 어, 항상 그런 걸 즐거움을 갖게 됩니다. 즐거움을. 우리가 간단하게 볼 때는 사실 이거는 어, 행복감이라고 가지더라도 결국 행복감을 얻는 거 아니라 바로 어, 고난과 불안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불교 언어로서 부처님께서 단어를 빨리어 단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앗와다, 아스와다는 즐거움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아디나와는 불 이제 음, 위험, 위험성 그리고 고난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맛있다고 이제 아, 먹게 되면서 우리가 거기에 대한 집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내 거다라고 이제 즐거움을 가지면서 거기, 거기가 나의 것이라고 이제 갖게 됩니다. 그러면 즐거움은 생기지만 그, 그런 집착을 인해서 우리는 계속 번뇌를, 수많은 번뇌를 일으키고 결국 윤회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와 나의 것이 갖게 되는 거죠. 이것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것을 어, 벗어날 수 있는지, 여기서 어, 없앨 수 있는지에 대한 어, 방법은 발전도로 부처님께서 설명하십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이 어, 갈애를 중심으로 나는 나와 나의 집착을 어, 가지게 되고, 그러면서 어, 저희는 이렇게 어, 살게 됩니다. 근데 갈애가 없이 여러 어떤 방법이 방법으로든 어, 갈애가 없앨 수 있는, 나와 나의 집착함이 없애려고 하면 결국 열반이 얻어진다는 거. 그러니까 열반에 대한 여러 가지 어, 단어를 불교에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 습니다. 근데 이제 어, 그런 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우리가 어, 이렇게 갈애를 일으키는 어, 그 마음이 바로 이제 가마 어, 수카라고 하죠. 그러니까 감각적인 좀 즐거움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우리가 경험하면서 어, 있는 거죠. 근데 어, 이 열반이라는 것은, 이 깨달음이라는 것은 사실 어, 이제 웨더이트 어, 아니고 아웨이드이트. 그리고 그것은 위묵티라는 말도 쓰고요. 그거는 바로 어, 우리가 그 벗어남 얘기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 음, 이 우리가 갖고 있는 어, 어떤 어, 감각적인 어, 괴로움을 어, 아니면 우리가 계속해서 일으키는 어, 즐거움이라든지 어떤 괴로움이라든지 그런 걸 떠나서 굉장한 편안한 어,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죠. 사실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어, 어떤 이제 머리 아프거나 어떤 오랫동안 이제 아픔을 갖고 있다면, 근데 그 아픔을 시간이 지나면 이게 치료 잘 받고 이렇게 하면 이제 없어지잖아요. 없어지면 우리는 아, 병이 없어지구나라는 걸 알, 알고, 그 이후에는 이 병에 대한 굉장한 즐거움도 아니고 굉장한 뭐 어떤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자체에서 우리는 어, 행복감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것은 바로 열반과 비슷한 거죠. 우리가 이 괴로움으로 인해서 어, 이 여러 번뇌를 인해서 우리는 항상 어, 불안함을 어, 괴로움을 갖고 있는데, 근데 우리 이 진실을, 이 지혜를, 이 방법을 어, 알게 됨으로써 우리는 우리 마음을 편한 자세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오랫동안 갖고 있었던 병이 사라지면 우리가 편안함을 느끼는 듯이 그런 어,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말로서 표현할 수 없지만 우리는 그것을 체험해서 어, 우리가 그런 음, 사성제를 알아가면서 우리가 그런 삶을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어, 간단하게 간략하게 멸성제에 대한 어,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늘 건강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사두, 사두, 사두.